아, 편집이?
근데 이거 비 표정 너무 웃긴데, 이거.
어?
비 표정 너무 웃겨.
비표가 어디 있는데?
아니, 그 새로 나온 비 그거 있잖아.
나, 아, 나 여기 있잖아.
야야야, 너 어디 있어?
뒤에 있잖아.
아, 야타구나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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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마스, 어, 난 흑백. 야, 근데 나, 나 뭐하지? 나 그 추출할게, 그냥.
아, 제발 오지 말라고. 제발 오지 마.
오지 마, 이 빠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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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삐.
야, 우리 일 차에 나가자, 일 차에 나가.
가만히 있자.
아니야, 그럼 부석가, 부석가.
아니, 아니, 장신구, 장신구. 나 장신구 좀 낄게.
나도. 응.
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제가 지금 난리가 난단 말이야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저희 얼빠기가 제일 무서운 툰인 아니고요. 툰입니다.
지금 이제부터 이제 배속 끝.
영상에 아,
겁나 조용해져. 배속 끝 하니까 갑자기 바로 지금 조용해졌는데.
응. <laughs> 아니 저기 있는 저 저 저 저 저 그 파란 색깔 얼굴 얼굴에다가 소다팝을 좋아하는 저 파파비 저 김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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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삐가 저거를 우리를 괴롭혔거든. 어, 안 돼.
알레르기 밥.
안 돼. 나, 나, 나 그 포피 알레르기 있어.
커피 알레르기, 양귀비 알레르기, 마약 알레르기.
양귀비는 꽃이고요. 빵, 빵, 빵이야, 빵이야, 빵이야. 야,
근데 이거 닉네임 가려야 되지 않아? 가까이 가면 닉네임 보이는데?
괜찮아.
컷신 겁나 많이 할 거.
아니, 아니야.
닉네임
근데 있잖아.
와, 와, 일 차에
그, 그거를 안 보는 사람 많이 없어가지고.
아, 나 친추 들어오는 거 겁나 귀찮은데.
신? 안 해줘?
야, 나, 나 제발, 그, 야, 나 예전에 이랬었어. 약간, 유명 유튜버 같은 거 보면은 약간 그거 따라가지고 이제, 뭐, 이거 뭐지 하면서 로블 닉네임 막 치고 했는데 안 나와가지고 막 빡, 빡 쳐가지고, 포피다, 포피.
뽀삐, 뽀삐.
알레르기. <laughs>
뽀삐 알레르기. 어, 백이랑 뽀삐 없어.
저기 인형에 그 벳이랑 저, 저 보베, 보베트가 없어. 보베트.
아니, 야, 나 그, 내가 새로 올린 그 영상 있는데, 그거, 그거, 한, 한 시간 만에 몇천 회 찍었는데,
뭐. 무슨 영상 찍었지?
그 쿠키런 킹덤 그 영상, 그 너가 댓글 달았던 거.
<clears throat> 아, 그거?
정확하게 오십이 분 삼십팔 초 만에 몇 천을 찍었는데, 아니, 천 회, 천 회 찍었는데, 왜
아, 야, 근데 있잖아. 영상 하나가 떡상을 그렇게 하면은 다음 영상 하다가 떨어져 버림.
맞아, 떨어질 것 같아.
아, 나도 그때,
야, 또 누구임? 야, 김포피하고 또 누구임?
아, 김포피랑 새우튀김이야. 아, 짜증나.
아, 새우튀김.
왜 나한테만 와. 진짜 짜증나네.
쉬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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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.
아, 진짜 캐치티니핑.
나 지금 기계, 나 지금 이거 기계 두 개째임.
아, 나 한 개째야. 쟤네들을 비, 바, 방해해서. 아, 진짜 이거 그들도. 아니, 니는 뛰는 모션이 너무 잼, 잼민이 같아, 잼민이, 잼민이.
야, 나 진짜 내가 들었을, 야, 틀렸어! 네, 그, 내가 들었을 때는 목소리가, 어, 괜찮은데, 녹음할 때만 무슨 요조 숙녀처럼 개 이뻐진다.
몰라?
개, 개, 개 못생겨져, 개 못생겨져.
응.
아, 뭐 아파. 나 지금 힘 풀고 말하는 게 이 정도인데 지금 힘 주고 말하면 개 힘들어.
아, 그래? 그럼
개개크롱.
키키크롱.
이러다가 진짜 대답한 거니까. 야, 나 그, 그,
야.
뭔 소리야, 이건 또. 음, 나올 수도 있어.
아니, 그거는 근데, 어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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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까까.
꿈이랑 캔디.
전방에.
찐팬으로 눌렀어, 방금.
어, 방금 저 녀석이 좀 뚫었어.
나 방금 진짜 찐텐으로 놀랐어.
아니, 그래? 근데 너 왜 거꾸로 말해, 자꾸.
뭐라는 거야, 얘는?
아, 뭐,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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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변혁기도 그거, 그 포기했을 걸 아마도 이 정도면.
그러니까 번역기도 포기, 포기했을 것 같은 느낌?
캐캐, 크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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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롱.
아니, 이거 밝, 밝은데 왜 이거 계속 어둡게 보이지?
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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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아, 나 그때 정전 났을 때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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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뭐야, 너무 밝게 보여. 아, 다행히. 낮췄는데 너무 어두워. 볶음밥과 비눗방울 알레르기의 광인이다.
어, 볶음밥이.
볶음밥, 볶음밥 한단 말이야. 댄디 코딱지다.
일단 댄디 보는 걸로 하자, 나오면.
아, 댄디야, 나와줘.
나 정전에다가 댄디 나왔던 그런 생각이 나가지고.
어, 야, 정전 확률 왜 오 퍼센트냐?
어? 야, 칠 퍼센트 되면은 정전 확률 확 올라가. 아, 아, 진짜 무서워.
아, 더워, 진짜.
정전 나면은 나 진짜 내 명을 걸고 죽을 뻔했다.
아, 야, 그냥 우리, 아, 어떡하지? 내가 거야? 내가 거야?
댄디. 아, 진짜 댄디, 진짜.
댄디 만나자.
댄디 꽃잎 약간 홍차에다가 타 먹으면 어떨까?
야, 간식은 댄디 코딱지. 물음표? 왜 전화가 끊어졌죠?
난 지금 전화기를 멀리 놓고 지금 하고 있는데 갑자기 끊겼는데.
어? 댄디 떠는데요?
아, 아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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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니, 이게 진짜 뜨네. 되게, 되게 듬직한 주인공이네. 연구합시다.
아, 나 진짜 댄디 너무 싫어. 댄디 싫으니까 뭐 그렇지.
어, 근데 얘, 나 좀 똑똑한 거
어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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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, 아니, 십삼 층 이상만 해. 아니, 무슨 치즈를 알람에서 무슨, 와.
몇 번이나 나왔어?
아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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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아! 초록 색깔 애벌레. 그거.
어?
어? 야, 발소리 들려!
어, 페블이랑 짝인데?
어?
어, 조상!
페블 다, 야, 나 페블 다 틀렸는데?
조상, 조상, 삐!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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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조상, 조상, 삐! 야타, 야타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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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하는 거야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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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어, 제발, 아, 제발, 아, 제발.